오늘은 제 견해가 아닙니다. 오늘은 부산가톨릭대학교에서 연구하시는 박인성 교수님의 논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물론 이 논문이 무엇을 말하는가에 대해서 학술 용어가 아닌 평범한 언어로 이야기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왜곡이나 오독이 발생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제 견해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논문은 이렇다 라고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이를 위해서 정확한 원문을 읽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은 대중문화의 새로운 장입니다. 한때는 별것 아니라고 여겨졌던 텔레비전의 예능 트렌드가 진지한 문화로 연구되고 대중들을 위한 천박한 취미 정도였던 영화가 굉장히 중요한 텍스트로 변모하기도 하듯이 누군가에게는 쓰레기장이나 배설 공간으로 보이는 인터넷도 당연히 대중문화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거기서 무언가를 파내려가고 있죠. 사람들은 그냥 재밌어서 인터넷을 하지만 사실 그 그냥 재밌는 이유를 찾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들은 왜 이런 유행어를 사용할까? 인터넷 분위기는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제 대중문화를 연구할 때 인터넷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상당히 시대에 뒤처진 것을 연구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 인터넷을 주제로 다룬다고 해도 딱히 철저한 검증 없이 영상을 올리는 저 같은 유튜버가 아닌 이상 세태를 바로바로 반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연구하고 싶은 학자여도 연관 논문 찾고 텍스트 찾는 동안 이미 그 유행이 사그라들어버려서 뒷북을 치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인터넷은 반드시 연구해야 하지만 연구하기 어려운 곳이기도 합니다. 몇몇 젊고 이단화적인 구석이 있는 사람들만이 이곳에서 진주를 찾을 수 있으리라 생각하죠. 그런 시도 중 아주 재밌는 연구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려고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밈과 신조어를 읽는 인터넷 커뮤니티의 부족주의, 남초 커뮤니티의 정서적 평등주의와 위임된 성장서사입니다. 여기서 어려운 부분은 부족주의가 있겠네요. 여기서 부족이란 만족의 반대말인 부족이 아니라 같은 조상을 공유하는 공동체인 부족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인터넷 커뮤니티 각각이 각자 하나의 부족처럼 공동체적인 모양새를 띈다는 거죠. 정서적 평등주의와 위임된 성장서사란 말은 본문을 살펴보면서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논문에서 주로 보는 것은 밈과 신조어입니다. 특히 남초 커뮤니티의 밈과 신조어죠. 이 부분은 밈이 무엇인가, 연구 대상은 어디까지인가를 수록한 쪽에 나와 있습니다. 디시인사이드 유저들과 트위치 개인 방송 이용자들의 밈을 조사했다고요. 인터넷 언어가 대체 남초 커뮤니티 이용자들의 어떠한 것을 반영하고 있는가, 이것을 연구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밈의 활용 양상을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형성된 압축적인 세계인식을 체화하거나 재인식하는 이야기, 욕망으로 살피는 것이다. 밈이라는 것은 집단이 공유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을 듣고 낄낄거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체화, 우리 커뮤니티가 세계를 인식하고 있는 방식을 내 몸으로 직접 새긴다는 것이죠. 가령 예시를 들면 디시인사이드에 사용되는 사실 어그로 맞음, 근데 어쩔 건데 밈을 봅시다. 이 유행어는 세계를 보는 방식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좁은 의미에서 이 밈은 인터넷이란 곳은 어그로꾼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곳이다, 그러니까 보고 웃어 넘겨야 된다 라는 세계관을 갖고 있겠죠. 더 크게 보면 남초 커뮤니티에 만연한 못난 놈들은 얼굴만 봐도 우습다 이런 감성도 포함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서로 못난 놈들이니까 그래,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웃자, 웃는 거다, 하하하하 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밈은 받아들이는 사람과 사용하는 사람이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게 만듭니다. 이 밈이 체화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이 커뮤니티에 녹아들게 된다는 거죠. 그와 동시에 자신의 사고관이 어떤지 재인식하는 서사로 작동하기도 하고요. 얼마나 해당 밈을 정확하게 알고 사용하느냐의 문제가 공동체 내부의 소속감과 공감대를 결정하기 시작한다. 이 부분에서 디시인사이드나 트위치에서 퍼지는 밈이 과거 싸이월드 시절이나 N세대 감성 같은 인싸문화의 포괄적 성격을 띠지 않고 밈을 통해 남들과 우리 집단을 구별짓기를 한다고, 밈은 일종의 울타리의 역할을 한다고 써있죠. 제가 예전에 올린 그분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밈이라는 것은 일종의 소속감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이 밈을 접하지 않은 사람은 뭐가 저렇게 뻔뻔하지? 어그로 끈 주제 라고 생각하고 진지하게 화를 낼 수도 있으나 이 밈에 익숙한 사람들은 오히려 이 밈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반응을 보고 그를 조리돌림하려고 올 것입니다. 그냥 웃어! 너는 이것에 웃어야 해! 라는 뜻이요. 물론 이 밈은 그렇게 뭐 엄격 그놈 진지하진 않습니다. 이런 식의 변형이 이루어질 수도 있죠. 맞음. 나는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음. 나는 사실 개 족밥 새끼. 그냥 화내고 글 쓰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음. 이런 식으로 밈이 변형이 되거나 혹은 아예 맥락을 완전히 뒤엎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씨발 새끼 놈아 왜 어그로 끌어! 이런 식으로 그냥 신경 안 쓰고 난 욕하겠다는 듯이 말입니다. 이건 원본의 씁쓸하고 태연한 쪽이랑 완전히 벗어난 변형이죠. 밈과 신조어가 원본에서 탈맥락하여 유행이 되는 것과 무관하게 밈의 원본에 대한 이해와 사용은 커뮤니티를 부족화하는 응집력을 제공하기도 하며 부족주의 내부로의 소속감을 증명하는 증표가 되기도 한다. 밈이 새롭게 변형되고 왜곡되면서 재구성되는 양상을 보이기도 하지만 적어도 원본에 대한 이해와 사용만큼은 그 소속감의 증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밈의 원본이 뭔지 모르고 탈맥락만 본 사람들은 이게 뭐 유머인지 뭔지도 알 수가 없겠죠. 그런 부분에서 받아들이는 감성이 다를 것입니다. 이 논문의 두 번째 장은 혐오 표현에 대한 내용인데요. 2000년대에 디시인사이드가 만들어지고 빠삐놈 등의 인터넷 문화가 B급 유머로 발상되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현재와 대조되기 위해서 과거를 간단히 설명한 것이니까 생략합시다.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 인터넷 문화가 특정한 사회, 정치, 문화적 코드에 의해서 재맥락화되는 양상을 보인다. 그 대표적인 사례를 DC 정사결과 일간베스트에서 사용된 언어를 들고 있죠. 극우적 정치 코드를 가진 사이트들은 극단화된 언어 표현을 그들의 정체성으로 삼고 혐오의 대상화 및 언어의 과격화 현상을 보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간베스트의 시대는 저물었고 2023년 현재 뭐 일간베스트는 거의 죽은 사이트죠. 그러면 우리 사회가 일간베스트를 몰아내느냐? 그것은 아닌 듯하다 라고 이 논문은 말합니다. 일베를 괴물화하고 적대화하면서 생겨난 부작용이 존재한다. 역설적으로 일베가 구성한 감각의 역치가 꾸준히 상승하면서 그만큼 충실하게 인터넷 언어의 감수성이 과격화된 것이다. 2010년대 중후반부터는 일간베스트의 언어나 디시인사이드의 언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많은 사이트들이 그들을 멀리하거나 피한 반면 역설적으로 그들을 혐오하고 피하는 사이트에 대해서도 일베가 높여놓은 감각의 역치, 그들의 언어를 잘 이해하게 되면서 그들을 똑같은 방식으로 되갚아주며 동시에 혐오 표현의 수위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베가 공공의 적이 되면서 일베는 이런 쓰레기 같은 욕을 하니까 그들에게 비슷한 수위의 욕을 하는 것은 용납이 되는 행위야 라고 생각하게 되며 동일한 언어적 감수성을 갖는 것을 정당화하게 되었다고 하죠. 그놈의 미러링은 아주 대표적인 사례이고 굳이 뭐 그곳이 아니더라도 많은 사이트들이 적에게 돌을 던진다 라는 마인드로 언어 수위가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디시인사이드의 정사충에서 나온 뭐뭐충 이런 표현이 혐오 표현에 불을 붙였으며 자연스럽게 이 표현은 내가 지칭하는 대상과 나는 다르다 라는 구별짓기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혐오 표현은 언제나 그 대상과 나는 다른 존재다 라는 소속감이 되어 있죠. 저는 여기서 이 논문이 참 좋은 점을 찔렀다고 생각하는데 혐오라는 감정 자체는 역설적으로 본래 의미에 비해서 약소화되는 것으로 보인다. 그만큼 혐오는 인터넷 문화에서 그다지 뭐 대단한 감정이 아니며 반대로 본래의 정서와 구별되어 압축되고 파편화된 구별짓기의 표현으로 수렴되었다. 이제 우리는 진짜 뭐 그들을 혐오하지 않더라도 그냥 뭐 탐탁치 않다 정도더라도 뭐뭐충이라는 표현을 갖다 붙이며 본래 그 하드코어한 혐오의 감정은 옅어지고 오히려 구별짓기의 역할이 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가령 수시충, 정시충 이런 얘기가 있겠죠. 수시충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정시를 친 사람일 겁니다. 저 역시도 정시를 친 사람으로서 종종 수시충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딱히 수시를 본 사람들을 혐오하진 않습니다. 내심 뭐 탐탁찮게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충이란 말을 붙일 정도로 그렇게까지 혐오하는 것은 아니긴 하거든요. 이과충, 문과충도 비슷한 역할입니다. 문과나 이과를 진심으로 혐오하는 사람은 뭐 온대 유머에서 일베 혐오하듯이 그렇게 심각하게 싫어하는 사람은 드물 겁니다. 하지만 문과충, 이과충이라는 표현은 너무나도 쉽게 사용되고 있죠. 심지어는 자기 집단을 표현할 때도 사용돼요. 내가 문과충인데, 내가 이과충인데 이런 식으로 구별짓기를 위한 역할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런 가벼운 혐오감을 기반으로 한 구별짓기는 언제나 극단주의는 저쪽에만 있고 일종의 허수아비를 때리는 느낌으로 사용됩니다. 이 논문에서는 더 지니어스의 예시를 드는데 인터넷의 자경단돌이 도덕주의적 잣대에 불을 붙인 사례로 표현하고 있죠. 그리 크진 않은 혐오감일지라도 혐오는 우리 사회에서 옅어진 정도로 상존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를 구별짓고 있습니다. 이처럼 충과 혐의 대상화 과정이 유포되는 과정에서 두드러지는 현상은 인터넷 세상에 있어서 모든 사람이나 사물에는 그처럼 납작한 대상화가 가능하다는 언어적 효능감이다. 실제로 사회집단이나 인간은 쉽게 나눌 수가 없지만 우리는 뭐뭐충, 혐 뭐뭐 이런 식으로 접두사, 접미어를 사용하며 세계를 손쉽게 나눠버릴 수가 있습니다. 언어적 효능감, 충과 혐이라는 혐오적 표현은 정말 효율적인 언어란 거죠. 세계인식을 복잡한 것에서 간단한 것으로 줄여줬잖아요. 나와 내가 아닌 적들. 이 허구의 대안적 세계에서 움직이는 공동체란 없으며 언제나 나를 괴롭히고 피해를 주는 내부의 적이 있을 뿐이다. 전 국민이 피해의식을 느끼는 사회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겠군요. 이 뒤로 리그 오브 레전드의 사례와 조별과제의 사례들이 나오는데 롤에서 사람 다섯 중 하나는 쓰레기다는 말은 너무나도 쉽게 떠돌고 조별과제 극혐 이론과 나 혼자 했다는 이야기는 세상 천지에 널려있지만 내가 바로 그 가해자다 랍시고 나오는 인간은 없으며 인간은 사실 경쟁보다 협동을 더 어려워하고 타인을 목적을 위한 도구 정도로만 바라보니 우리는 타인을 역할로만 바라보고 나도 타인에게 일종의 역할이 됩니다. 인터넷에서 그래서 진지하게 밈에 화를 내거나 만연한 혐오 표현에 경계심을 가지는 것은 매우 이상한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인터넷 속의 타인은 인간이 아닙니다. 전부 가면놀이에 불과한걸요? 이것은 인터넷의 부족주의를 극대화합니다. 그래서 3장과 4장이 인터넷의 향유자, 특히 남초 커뮤니티의 정서를 표현하는 포인트인데요. 3장의 서두에서는 우리의 모순성을 먼저 얘기합니다. 트위치 등의 인터넷 개인 방송의 분위기를 보면 오타쿠를 혐오하고 조롱하는 편이지만 우리 자신이 오타쿠란 걸 부정하진 않아요. 개인 방송인에게 과몰입하는 사람을 욕하지만 개인 방송인에게 과몰입하는 것이 바로 재미의 근원임을 부정하진 않습니다. 방송인과 친해지고 싶고 사적인 얘기를 하고는 싶지만 일선을 넘어서 과도하게 침묵을 한다 싶으면 바로 그 사람을 린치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심지어 이런 모욕까지 하죠. 나가서 현실에서 자기 개발을 좀 해! 우리는 모두 인터넷에서 loser이지만 남에게 자기 개발해라 라는 충언을 내뱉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하지 않는 것을 들먹이면서 우리는 남을 욕하면서 스스로 비하합니다. 이 아이러니는 남초 문화에서 타인에 대한 혐오가 자기 비하와 너무 맞닿아 있음을 드러냅니다. 이 부분에서 인터넷의 특수성을 이야기하죠. 인터넷은 대안적 공간에 불과하고 진짜 나는 인터넷 바깥에 있기 때문에 인터넷 속 나는 얼마든지 비하되어도 된다. 이 실패는 진정한 나의 실패가 아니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인터넷은 실패해도 되는 공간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트롤링하는 것을 좋은 예시로 삼고 있는데요. 여기서 트롤을 하는 것은 진짜 나의 실패가 아닙니다. 자기 비하를 수행하는 것이 은근히 자기 우월감을 충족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이 타자에 대한 비하를 위해서 전략적인 자기 비하를 수행하는 현상은 슬픈 개구리 페페를 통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이미지 속 페페는 매우 슬프죠. 저도 좋아하는 캐릭터입니다. 남초 커뮤니티의 오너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논문에서도 지적하고 해외에서의 페페의 사용도 그렇고 우리가 스스로 페페를 사용하는 방식도 그렇듯이 페페는 언제나 슬픈 개구리입니다. 우리가 슬퍼요. 왜? 우리는 loser니까. 하지만 이 논문에서는 loser라는 사회 정체성보다 이 페페라는 녀석이 커뮤니티 전체의 이용자를 완전히 대변할 수도 있다고 믿는 보편주의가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페페는 단순한 자기 혐오가 아니라 이 글을 보는 너희도 이런 너드, 찐따, 아싸일 것이다 라는 강력한 동족 혐오를 포괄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역할놀이 혹은 가면놀이처럼 서로를 헐뜯고 비웃지만 실제로는 강력한 부족주의 내부의 동질감을 발견합니다. 그래봐야 우리는 페페처럼 못난 놈들이다. 동질감이 있다면 웃고 넘길 수가 있습니다. 서로 뭐뭐충, 극혐 이러면서 공격하더라도 우리는 같은 정서를 공유하는 평등한 존재임을 드러내는 정서적 평등주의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요. 타인을 공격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먼저 상대방보다 낮은 위치에 서는 것이다. 나 스스로가 loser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한 뒤 나도 찐따지만 너도 참 찐따다 라는 식으로 자기 비하와 타인에 대한 비하가 교묘히 섞여서 혐오는 고도화되고 효과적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이란 공간은 약자들만 있는 공간이 되었죠. 인싸라는 강자는 인터넷에 없습니다. 없어야 합니다. 있어도 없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정서적으로 다같이 패배주의를 공유하면 약자들끼리 서로 물어뜯는 비하와 멸시의 공간이 생성되죠. 인터넷 공간의 가상의 나를 물어뜯으라고 내어주고 남들을 마음껏 욕할 수 있는 세상이 탄생했습니다. 보세요. 누구도 상처받지 않는 세계의 완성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발짝 넘어서 좀 기만적 공간이라고도 생각되는데 요즘 인터넷 세상에는 인싸가 당연히 있고 우월한 사람이 당연히 있기 때문입니다. 패배자인 나는 가면에 불과하고 진짜 나는 우월한 위치에서 기만을 저지르면서 타인을 모욕할 수 있는 장이 생긴 거죠. 인터넷 세계는 편의적인 대안적 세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나 자신을 어떻게 활용하든 상관없습니다. 그 유명한 자살하면 그만이야 밈을 예시로 들며 인터넷 공간에서 나는 죽어도 그만일 정도로 과장스럽게 쓰레기인 나를 이야기하고 그 극단적인 과정을 즐깁니다. 이 세계에서 우린 모두 행복합니다. 현실의 문제도 심지어 인터넷 속의 문제도 전혀 해결되지 않고 혐오와 갈등만이 남은 세계이지만 나 자신을 갉아먹고 타인을 괴롭히는 이 세계는 참으로 위안이 되는 공간입니다. 4장과 5장이 남았는데 사실 이 논문의 핵심은 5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지면이 부족해서 다음 장으로 넘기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